자, 6강의 3번도 한번 이제 시작해 봅시다. 자, 단어를 먼저 좀 보면은 of value 같은 경우는 of 플러스 명사가 형용사로 된 케이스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 이거는 사실 많이 본 거고. 자, 이거 한번 보자. prevent A from ing 표현, 이거 되게 중요한데 내가 지금 수업을 듣고 있는 학생들이 이게 무슨 뜻인지 모를 거라고 생각해서 적어놨다고 생각하지 말고 일단 A가 뭐뭐하지 못하게 만든다는 뜻인 거잖아. 근데 여기서 이 from이라는 말이 거리감을 두겠다라던가 아니면 뭔가 좀 멀다, 다르다 이런 의미를 나타낼 때 쓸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해 보자. 이거는 여러 번 설명했지. 뭐 different from이라 그러면은 걔와는 달라, 걔랑은 좀 거리감이 있는 거야. 이런 걸 얘기할 때 쓰는 거라 그랬잖아. 그러니까 같은 개념을 여기서 적용을 해보면 prevent라는 말 자체는 이제 막는다는 뜻이지. 그래서 A를 막을 건데 얘가 이 행동과 멀어지게 이쪽으로 가지 못하게 막을 거야 라는 뜻이라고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얘가 이 행동을 못하게 막겠다라는 뜻인 거거든. 뭐 stop이 들어가서 stop A from ing가 됐던 keep A from ing가 됐던 다 똑같은 의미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 건데 이 지문 속에도 그게 한번 나와. 어디 나오냐면 여기 inhibit, 이거 금지하다잖아. 금지하다. 조직을 from 어디로 가지 못하게 금지할 거냐면 이렇게 해석을 하면 돼. 그러니까 이게 stop A from ing랑 똑같은 말이라고 이해할 수 있는 표현이지. 그러니까 여기만 다시 보면 어떤 조직이 그들의 목표를 성취하는 것과는 멀어지게 금지해 버릴 거야. 어떤 조직이 목표를 성취하는 쪽으로 못 가게 금지할 거야. 이런 말이라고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못하게 하다라고 해석할 수 있겠지. 자, 처음부터 읽어볼 건데 소재를 미리 한번 얘기를 해보자. 소재는 가정이거든. 가정. 영어로는 assumption. 자, 가정이라는 단어를 잘 보면 이 한글을 봐봐. 가정이라는 말이 요 가자가, 가라는 글자가 가설할 때 가일 거야. 그러니까 정말 정말 이게 맞다라고 확정이 된 게 아니고 그냥 그렇겠다라고 생각하는 걸 나타내기 위해서 가라는 말을 쓴 거잖아. 그래서 가정이라는 거는 사실은 아니다. 근데 그냥 그럴 거라고 생각한다. 이럴 때 우리가 가정한다라고 얘기를 하지. 그러니까 가정이라는 것이 어떤 위험성이 있냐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글이라고 생각하면 돼. 자, 보면은 가정은 그러니까 정말 확실한 건 아닌데 그냥 그럴 거라고 추측하는 가정은 reflection of what's going on in one's mind. 어떤 사람의 마음속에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계속 가도 되겠다. Where we focus our thinking. 우리가 우리의 생각을 어디에 집중하고 있는지에 대한 reflection입니다. Reflection이라는 말은 뭐 돌아본다라고 해석해도 되고 뭐 생각해본다라고 이해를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어쨌든 가정이라고 하는 건 내가 지금 뭔 생각을 하고 있는 건가에 대해서 보는 게 가정이래. 됐지? 이렇게 가면 될 것 같고 이 해석을 잠깐 봤는데 반영이라고 해석을 했네. 그냥 반영. 그럼 이제 내 머릿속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를 반영하는 거다. 이렇게 해석해도 괜찮다. 우리의 포커스가 다시 우리가 우리의 생각을 어디에 포커스를 두고 있는지를 반영하는 거다. 이렇게 가도 괜찮을 것 같아. When our thoughts are voiced to someone else. 우리의 생각이 다른 사람에게 수동태로 나왔잖아. 그러니까 목소리 내어질 때. 그러니까 내가 하고 있는 생각을 다른 사람한테 얘기할 때라는 말이거든. 근데 생각 입장에서는 목소리로 내는 걸 당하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수동 썼다는 거 어법으로 하나 체크하고 갑시다. 내 생각이 다른 사람한테 이렇게 목소리로 내어질 때, 말 되어질 때. 우리는 이제 훌륭한 기회를 가지게 됩니다. 뭐 할 수 있는? 뭐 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지게 됐냐면 그 사람의 인식에 대해서 알 수 있는 훌륭한 기회를 가지게 되는 겁니다. 됐고 일단 넘어가 볼게. It is precisely from that perception that change efforts can start. 해서 it that 강조. 자, it that 강조. 이런 것도 어법 챙겨야겠지. 그래서 그러한 인식에서 다, 정확하게 그런 인식에서부터 다 변화 노력이 시작할 수 있는 건 바로 그러한 인식에서부터 다. 자, 가정을 한번 해보자. 이제 예시가 시작이 될 건데 알렉스가 생각을 하고 있어. 자, 여기서 말하는 생각이라는 말은 이제 위에서 말했던 가정하고 똑같은 말이라고 생각을 해도 좋아. 알렉스가 지금 가정을 하고 있어. 나는 직업을 얻기엔 너무 늙었어 라고 생각을 하고 있다고 가정을 해보자. They are looking for someone fresh out of school. 그들은 학교 이제 막 졸업한 어린애 찾고 있어 라고 지금 알렉스가 생각을 하는 건데 이게 가정하는 거지. 그냥 혼자 생각하는 거지. 자, 계속 가보면 결과적으로 Alex did not apply for the teaching position. 알렉스는 가르치는 포지션에 대해서 신청도 안 했어. 뭐 예를 들면 어떤 학원이나 어떤 학원에서 선생님 모집하고 있는데 혼자 자격지심에 나 너무 나이가 많아 이러면서 신청조차 안 했다. 모임에도 진짜 원함에도 불구하고 신청조차 안 했다. 자, 가정을 한번 해보자. He was a great leader. 훌륭한 리더야. 어떤 who could turn that school around. 그 학교를 turn around 할 수 있는 좋은 리더야 라고 가정을 한번 해보지. 이거 단어에 있었는지 내가 확인은 못했는데 turn around라는 말을 글쓴이가 호전시키다로 해석을 하지.
호전시키다라는 의미로 해석을 하지. 그러니까 학교를 더 좋아지게 만들 수 있는 훌륭한 리더가 맞아. 근데 그의 결단력 부족이 만들어내. 뭘 만들어내? lose lose. 이게 명사더라고. lose lose. 거기 보면은 상실이라고 나와. 그의 결단력 부족이 상실을 만들어내. 그와 그 학교 구역에 대해서, 그러니까 그 학교에 대해서 상실을 만들어냅니다. 그러니까 얘가 지금 나는 안 돼 라고 결단력이 부족하지. 잘못된 어떤 자기 스스로에 대한 잘못된 가정을 하고 있지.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자기 자신한테도 상실을 가져오지. 직업을 얻지 못하니까. 학교에도 상실을 가져오지. 왜냐면 훌륭한 리더면 학교를 호전시킬 수 있었던 사람인데 이 사람이 지금 선생님 노릇을 못하는 거니까 학교 입장에서도 손실인 거잖아. 자, what if, 만약 뭐뭐라면 어떨까라고 해석을 하잖아. 자, 대신에 만약 뭐뭐라면 어떨까? 그가 인식을 했다면 어떨까? 그가 정말 unique한 경험을 가지고 있다고. 뭐로부터? 과거 역할로부터. That could indeed be of value, of true value. 실제로 정말 귀중한 가치를 가질 수 있는 예전 경험으로부터 독특한 경험을 가지고 있다면 어떨까? 라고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지금 막 자기 스스로 안 좋게 가정을 하면서 아예 직업 지원조차 안 해버리고 있는데 이 사람이 예전에 했던 그 경험들이 진짜 귀중한 가치였으면 어떨 것 같아? 라고 글쓴이가 반문하고 있지. 어렵진 않지, 글 자체가. 자, if he had been willing to challenge his own assumption, he might have taken action with confidence and pursued his goal. 자, 만약에 그가 기꺼이 맞섰다면, 자신의 가정에 기꺼이 맞서면 그는 행동을 취할 거야. 자신감을 가지고 그리고 목표를 추구할 거야. 그냥 뻔한 문장인데, 자, 사실은 이 문장에서는 이게 더 중요한 것 같아. 여기서 자, if had pp가 나왔잖아. 그치? 가정법 과거 완료지. 그리고 얘랑 쌍을 이루는 부분을 찾으면 might have pp. 내신하는 사람들은 이런 거 진짜 중요하지. 그러니까 이거는 반드시 할 줄 알아야 돼. 자, 어렵진 않은데 이제 마지막 다 읽어보자. 얼마 안 되니까. Stories like this. 이러한 스토리들은 굉장히 자주 발생합니다. 그들은 hinder, 방해합니다. 발전을. 그래서 말하는 그들도 가정이야. 가정하는 것은, 그러니까 스스로에 대해서 좀 이렇게 부정적으로 가정하는 것은 발전을 방해합니다. 그리고 조직이 목표를 성취하지 못하게 만듭니다. 그들은 유발합니다. 사람들이 갇혀 있는 채로 있게 유발합니다. 어디에? 스스로 부과한 이렇게 boundary라고 하면 이렇게 범위, 경계라는 뜻이잖아. 그러니까 자기가 만든, 자기가 부과한 경계 안에 갇혀 있게 만듭니다 하면서 글이 이렇게 끝난 것 같아. 그치? 자, 그래서 사실상 이렇게 어렵지는 않은 글이었는데 결론적으로는 가정이라고 하는 거 안 좋아. 스스로 자기가 만들어 놓은 self-imposed boundary 안에 갇혀 있는 것밖에 안 되는 거야. 이거 빨리 깨부시자라고 얘기를 하는 글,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고. 자, 정답을 골라보시면 2번입니다. 2번 보면 태클. 태클이라는 단어가 왜 축구 경기할 때 태클한다고 하잖아. 태클이라는 말은 이렇게 싸운다, 싸움을 건다라는 의미도 있고 아니면 어떤 문제를 처리한다라는 말도 태클이라고 하거든. 그러니까 여기서는 좀 싸우다의 느낌이 강한 것 같아. 그러니까 너가 가지고 있는 그 부정적인 가정과 싸워라. 그리고 변화하기 시작해라. 이렇게 가는 거겠지. 정답 2번입니다. 쉬는 시간 조금만 하자. 한 5분 정도만 쉬면 좋을 것 같아. 카메라 좀 끄고 움직이자.